지금부터 오렌지엑스 입출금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입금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렌지엑스 어플에 들어가 자산을 눌러준 뒤 입금을 클릭해주세요. 유에스디티를 클릭해주고 트론 네트워크를 선택해주세요. 생성된 지갑 주소를 복사해주시고 코인원으로 들어가서 입출금을 눌러주세요. 검색란에 테더를 검색해주고 출금 수량을 최대로 선택해주신 뒤 다음을 눌러주세요. 백만 원 미만 출금 시에는 수취인 정보를 화면과 같이 입력하시면 됩니다. 다음은 출금 가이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코인원에서 입출금을 눌러주시고 테더를 검색해주신 뒤 입금하기를 눌러주세요. 입금 주소를 복사해준 뒤 오렌지엑스 어플을 켜고 에셋을 클릭해주세요. 출금을 클릭해준 뒤 검색란에 유에스디티를 검색해주세요. 화면과 같이 주소와 네트워크, 수량을 입력해주면 완료됩니다. 백만 원 이상 출금 시에는 화면과 같이 입력해준 뒤 네트워크와 수량을 잘 확인하시고 다음을 눌러주세요. 화면과 같이 이메일, 구글 오티피 인증번호를 입력해주시면 완료됩니다.